당하셨던 주간 2주간이죠. 사람이 당할 수 있는 최고의 모욕, 수치심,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 또 육체적으로 그냥 죽는 것보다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최고의 아주 극악무도한 잔인한 그러한 그 고난을 당하셔야만 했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적으로도 죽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결별되어져야 되는, 떨어져야 되는, 영적으로 죽는. 그러니까 죽음은 이별하는 걸 이야기하죠. 우리 육체와 영혼이 이별하는 거를, 이걸 육체의 죽음이라 그랬죠. 내 육체 밖에서 내가 나를 보는 거지, 이걸 육체의 죽음이라 그랬죠. 영혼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 이것을 영적인 죽음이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분리되어져 나가는 영적인 죽음까지 맛보셔야만 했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돌아가실 때 외치셨던 절규가 뭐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게 최고의 저주고 고통이었죠. 예수님이 하나님과 이렇게 결별되어지고 떨어지는, 이게 최고의 저주였고 감당하기 힘든 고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예수님께서 그 육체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또 영적으로 또 물질의 모든 필요들로부터 이렇게 격리되어져서 목말라서 그 고통 가운데 입지 못해서 수치 가운데 죽으시는 그 가난의 저주까지 담당하셔야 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은 그것까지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그러한 고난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에 매달리고 거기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다 이루었다 선언하시고 3일 밤낮을 땅속에 계시다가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던 주간이 이번 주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2000년 전에는 지금 그렇게 온몸이 상하신 상태로 무덤에 누워 있는 그러한 시간이고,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셔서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무덤을 찾아왔던 여인들에게 나타나시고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전파하셨죠. 부활에 대해서 전파하셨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셨죠. 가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진 수난을 당하신 이유가 뭐냐? 뭐 때문에 그러한 고난을 당하셔야만 했냐? 무엇 때문에 그러한 저주를 당하셔야만 했냐? 우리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우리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예수님이 그러한 저주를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는 거예요. 평화가 뭐죠? 예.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떨어져 나갔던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평화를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셔서 우리 대신에 우리의 죄값으로 우리가 당해야만 하는 모든 율법의 저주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임재로부터 떨어져 나갔었는데 하나님 임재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게 됐고, 또 불이 잘린 나무가 점차 말라 죽어가는 것처럼 하나님과 이별된 우리에게 육체적인 질병이 오고 여러 가지 저주스러운 일들이 오지만 예수님 채찍에 맞으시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거예요. 어떤 질병의 저주까지 떠나가게 되었다는 것이고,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고, 또 우리가 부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일을 위해서 막 기도하셨다. 오늘 53장 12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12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범죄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기도하시면서 그러한 사역들을 감당하셨다라고 하는 거고, 이게 기도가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죠. 우리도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면서 동시에 기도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범죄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왜 모였냐 하면 기도하려고 모인 거거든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모였거든요. 사실은 서울 상암 운동장에서 어제, 오늘, 내일까지 3일 동안 금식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지체 가운데도 거기 가서 지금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지체가 있는데요. 누군지는 궁금해하지 마시고. 정말 지금 우리나라가 위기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여러 가지 죄악들이 편만하잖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임재를 거두면 우리나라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죄를 대신 회개하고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돼서 열방과 민족을 복음화시키는 귀한 나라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제 오늘 내일 금식하면서 그 기도하는 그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어요. 오늘 우리는 이곳에 왔지만 그곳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기도로 회개할 때 죄가 용서돼요. 우리가 기도로 헌신할 때 하나님이 받아주시거든요. 이거 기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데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 거냐 하면요, 죄를 회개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죄를 끊어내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결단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없이 그냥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하니까 이거 주세요, 그렇게만 기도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죄를 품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지 않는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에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목소리를 부르짖을지라도 하나님은 듣지 않으시겠다.
우리가 죄로부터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대로 역사해 주시겠다. 그러므로 회개합시다. 예수님이 고난 당한 것도 뭐 때문이에요? 죄 때문인 거예요. 죄 때문에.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고난 당하신 거예요. 죄를 지으면요, 자동으로 마귀에게 속합니다. 마귀의 자녀가 됩니다. 마귀의 권세 아래 들어가게 됩니다. 쇳덩어리는 자석이 지나가면 자석에 끌려갈 수밖에 없죠. 그죠? 그런 식으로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그랬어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자동적으로 마귀 권세에 끌려가요. 마귀의 종로를 탈 수밖에 없고요. 마귀의 자녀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의 이 마귀의 일, 이 죄의 일을 끊어버리고 우리의 죄를 끊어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장벽을 끊어내고 원수 마귀에게 소속한 우리를 끊어내서 원수 마귀로부터 자유케 하고요. 지옥으로부터 자유케 하고요. 저주로부터 자유케 하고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천국 백성 되게 하시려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죄와 결별한 삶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죄를 끊어내는 삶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죄를 멀리하는 삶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원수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해요. 우리가 죄를 끊어내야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함으로 다스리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죄를 끊어내고요. 그 예수님의 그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그 모든 고난을 당하셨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고 채찍에 맞으셨고 가난해지셨고 모든 저주를 담당하셨다. 그러므로 나는 죄를 이겨야 되고 죄를 이길 수밖에 없다. 나는 모든 저주를 이겨야 되고 이길 수밖에 없다. 나는 모든 질병을 이겨야 되고 이길 수밖에 없다. 나는 모든 가난과 압박을 이겨야 되고 이길 수밖에 없다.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정말 죄를 이기게 됩니다. 정말 질병을 이기게 됩니다. 정말 가난을 이기게 됩니다. 정말 모든 압박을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요, 이기는 삶이 이기는 삶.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겨야 되는 거예요. 죄를 이겨야 되는 거예요. 질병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가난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저주를 이겨야 되는 거예요. 원수마귀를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뭐라 그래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받을 거다. 이기는 자는 철저한 권세를 얻게 될 거다. 이기는 자는 새 이름을 얻게 될 거다. 이기는 자는 생명나무 및 그 거룩한 성에 들어감을 얻게 될 거다. 어떤 자가요? 이기는 자. 뭐를 이겨야 되는 거예요? 죄를 이겨야 되는 거예요. 질병 이겨야 되는 거예요. 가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저주 압박 이겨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이긴다고 이겨집니까? 예, 이겨져요.
우리의 믿음대로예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정말 거룩을 결단하고 나아갈 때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죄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질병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저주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모든 압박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죄를 멀리합시다. 여러분, 이게 그냥 된 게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으로 된 거라니까. 우리가 1년에 한 번은 꼭 예수님의 이 십자가가 채찍이 얼마나 무섭고 저주스럽고 고통스러운 것인가를 이 영상으로 한 번씩 꼭 보는 거예요. 이거 잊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막 그 고난당하셔서 우리에게 찾아준 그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망각하면 안 된다. 우리가 막 죄하고 친하면 안 된다. 정말 죄를 경멸해야 되고 멀리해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거룩과 부흥을 취해야 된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영혼 구원해야 되고요. 정말 하나님이 기쁨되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그 구속의 그 고난을 다시 한번 보고 나서요. 우리가 기도할 건데요. 우리 자신이 정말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죄를 끊어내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도록 성령님 도와달라고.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나라 어떤 나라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공평과 정의가 하수처럼 흐르는 나라 되는 거예요. 거짓이 떠나가는 나라. 우상 숭배하지 않고요. 하나님께 도전하지 않는 나라. 하나님을 도전하는 나라로 바뀌어요. 우리나라도 자꾸 동성애 합법화하죠. 어떤 질서 권위를 무너뜨리는 무질서의 사회로 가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거든요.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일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정말 우리나라가 거룩한 나라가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나라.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남과 북이 자유평화 통일을 이뤄서 정말 열방과 민족 가운데 나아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해달라고. 어떤 사람은 이래요. 뭐 전쟁 나면 북한 뭐 재래식 무기라 뭐 금방 게임도 안 되고 우리가 이길 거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전쟁 일어나면 뭐 몇 달 가서 그냥 다 남북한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요. 한 가지 정답은 전쟁 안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전쟁 안 일어나고 자유평화를 죽어요. 전쟁 일어나면 몇 명이 죽어도 죽어요. 북한에 수많은 사람 죽고 남한에도 많이 죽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전부 이 땅에 전쟁이 없이 남과 북이 평화통일, 자유평화통일을 이루고 하나님 영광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좀 살아가야 되잖아요. 영상 좀 보여주세요.